주의 한결같은 사랑이,
주의 한결같은 사랑이 나를 붙드네. 주의 포기 않는 사랑이 나를 이기네. 주의 조건 없는 사랑이 나를 흔들어. 주의 사랑 안에서 나는 안전해, 안전해.
나는 살아서,
나는 살아서 이제 주의 일을 노래하리. 소망을 품고 더욱 주의 이름 찬양하리.
나는 살아서
나는 살아서 이제 주의 일을 노래하리. 소망을 품고 더욱 주의 이름 찬양하리.
주의 끝이 없는 은혜가,
주의 끝이 없는 은혜가 나를 살게 해. 주의 쌓아두신 은혜가 나를 채우네. 주의 감당 못할 은혜에 내가 잠기니 그의 은혜 안에서 나는 만족해, 만족해.
나는 만족해, 나는 살아서,
나는 살아서 이제 주의 일을 노래하리. 소망을 품고 더욱 주의 이름 찬양하리.
나는 살아서,
나는 살아서 이제 주의 의를 노래하리. 소망을 품고 더욱 주의 이름 찬양하리.
소망 없어 힘을 잃은 나의 영혼아,
소망 없어 힘을 잃은 나의 영혼아, 너는 그 얼굴에 도우심을 바라보라. 독수리가 날개치며 날아오르듯 주를 바라보는 나의 영혼 지치지 않으리.
함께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살아서,
나는 살아서 이제 주의 의를 노래하리. 소망을 품고 더욱 주의 이름 찬양하리.
나는 살아서,
나는 살아서 이제 주의 의를 노래하리. 소망을 품고 더욱 주의 이름 찬양하리.
나는 살아서.
나는 살아서 이제 주의 의를 노래하리. 소망을 품고 더욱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주의 이름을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우리 찬송가 삼백십사 장 드리겠습니다. 찬송 삼백십사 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래 그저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래 그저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살아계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는 주님 한 분이면 족합니다. 주님이 함께 계시면 만족합니다. 주 안에서 감사하고 평안하고 모든 걸 맡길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담대함과 평안함과 자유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이사야 사십삼 장 사 절 말씀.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아멘.
우리의 힘과 능력은 한계가 있어서 사실은 궁극적인 우리의 문제를 우리 스스로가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시기에 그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또 가장 최선으로 인도하시고 또 그분이 우리에게 행하시는 대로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꺾고 주님 말씀에 순응하면 우리는 자유하고 평안하고 만족하게 됩니다. 어, 제가 요즘에 이제 어, 목이 안 좋고 어, 또 제 췌장에도 문제가 있고 이런 것들을 내가 고민하면서 어, 어떻게 해야 되나 염려와 근심에 빠진다면 어, 두려울 수 있고 또 그 염려의 생각에 낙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제가 기도하면서 맡깁니다. 어, 아프면 전문가한테 맡겨 수술하면 되고 수술하는 결과도 하나님 앞에 맡기고 어, 그래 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가장 선하신 길로 인도하실 것으로 믿기 때문에 예, 그래야 합니다. 제가 이제 다음 주 화요일 날은 어, 목을 수술하기로 했습니다. 아, 그러면 한 이 주, 삼 주는 제가 예배를 인도할 수 없습니다. 말을 한마디도 목을 수술하고 나면 목을, 어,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어, 이제 그때는 어, 수요일, 금요일은 영상으로 하고 이제 두 주는 아, 이제 어, 다른 음, 목사님을 초청해서 이렇게 인도하도록 그렇게 할 겁니다. 어, 이런 거 저런 거 어, 생각하고 또 닥쳐고 겪는 그 일에 어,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고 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없다면 참 힘들고 또 걱정이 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 가운데서 또 길을 여시고 또 해결하시고 할 거기 때문에 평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눈에 우리를 보기를 어, 내 눈에는 너희가 참으로 보배롭고 존귀하다. 그렇게 우리를 보시고 바라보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아, 심히도 아름다웠다, 심히도 좋았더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때문에 너무너무 기뻐하시고 좋아하시고 또 우리를 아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깁니다. 어, 하나님과 어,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어, 그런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귀하게 보는지, 얼마나 보배롭게 여기는지, 귀하게 여기는지를 아, 믿지 못하고 한다면 어, 제가 생각을 해봅니다. 나는 하나님이 안 계시면 누가 나를 돌봐줄까? 하나님이 안 계시면 나는 어디 가서 내 마음을 어, 이 열어놓고 어, 또 의지하고 할 수 있는 데가 어디일까? 누구일까? 어디일까? 무엇에 내가 의지할 건가? 아무 데도 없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하나님이 안 계시면 우리는 너무너무 외롭고 적막하고 힘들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히 함께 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죽도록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나를 참으로 아, 눈동자같이 보배롭고 존귀하게 나를 귀하게 여겨주는 그분이 계셔서 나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유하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그 어, 선하시고 좋으신 어, 그 주님이 함께 계시기에 우리는 마음에 평강이 있고 든든하고 소망이 있고 두려움도 이길 수 있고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는 힘을 내서 또 앞을 향해서 나아가고 소망 가운데 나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쭉 말씀 보면 참으로 우리에게 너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음, 너는 나한테 참으로 보배롭고 존귀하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래서 네가 죽을 일이 있다 그러면 내가 다른 사람, 너 대신 다른 사람을 그 자리에 보낼 거야. 내, 너는 내게 너무나도 귀하고 존귀한 존재니까. 아, 그렇게 우리를 어, 사랑하시고 위하시는 주님이 우리와 임마누엘 함께 계시니 우리는 얼마나 아, 감사하고 좋은지 모릅니다. 시편 십육 편 삼 절 말씀에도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성도들, 땅에 있는 그 성도들 때문에 나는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다. 하나님은 뭐 때문에 즐거워하느냐? 성도들 때문에, 당신의 자녀들, 당신의 백성들 때문에 즐거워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즐거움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을 섬기고 따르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그의 자녀, 성도, 어, 이 성도들 때문에 하나님은 즐거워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이요 또 즐거움이 됩니다. 어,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또 우리들 때문에 그렇게 기뻐하시고 좋아하시는 그런 음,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믿고, 우리가 어려울 때, 힘들 때, 낙심될 때, 두려운 일이 있을 때 마치 혼자 있는 것처럼, 의지할 것이 없는 것처럼, 방법이 없는 것처럼, 어, 천하의 고아처럼 아무런 방도가 없고 길이 막힌 것처럼 그렇게 불신앙적인 어, 그런 하나님을 모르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지켜보고 계시고 사랑하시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즐거워하는 그런 당신의 자녀인 그런 것을 잊어버리고 그렇게 하지 않기를, 어느 때든지 하나님이 우리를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우리를 그의 품 안에 안으시고 그의 손 안에 붙잡으시고 우리를 우리 때문에 즐거워하시고 우리 때문에 기뻐하시고 우리, 우리를 지극히 귀하게 보배롭게 그렇게 여기시는 주님을 바라보시고 그 주님 안에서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닥쳐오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넉넉히 이기며 심령 안에 하나님 주시는 평강이 자리 잡고 또 담대함으로 승리하고 그럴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오늘 계속 한번 여러분들이 그렇게 외쳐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참으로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긴다. 하나님이 나 때문에 즐거워하신다. 어, 나는 하나님 나를 그렇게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겨주니 그 하나님을 실망시키지 않도록 나는 존귀한 자답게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하나님 기뻐하는 자로 즐거워하는 자로 살아야 되겠다. 그런 믿음과 자세로 어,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어느 순간이든지 평안할 때뿐만 아니라 또 우리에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든지 없든지 이때든지 저때든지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그렇게 귀하게 하면서 지켜주시고 산성이 되어주고 방패가 되어주고 불성벽이 되어주고 천군 천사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우리 앞길을 가장 평탄한 길로 형통한 길로 인도해 줄 거니까, 그러니까 그 하나님 안에서 늘 담대하시고 평안하시고 또 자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아무도 나를 진실로 알아주는 사람이 없고 나를 진실로 위해주는 사람도 없습니다. 내가 의지할 곳도 없고 의지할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있어서 죽도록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하고 나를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사랑스러워하는 그 주님이 계셔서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얼마나 우리에게 위로가 되어주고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의지할 곳 없는 우리에게 주님이 우리의 의지할 주님이 계셔서 우리는 얼마나 다행이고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주님이 잠시도 우리를 떠나지 않고 주야로 함께 하시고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복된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주님 앞에 감사를 고백하며 찬양하며 또 주님의 자녀답게 사는 거룩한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서로 한번 인사합니다. 당신은 보배롭고 존귀한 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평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주의 한결같은 사랑이,
주의 한결같은 사랑이 나를 붙드네. 주의 포기 않는 사랑이 나를 이기네. 주의 조건 없는 사랑이 나를 흔들어. 주의 사랑 안에서 나는 안전해, 안전해.
나는 살아서,
나는 살아서 이제 주의 일을 노래하리. 소망을 품고 더욱 주의 이름 찬양하리.
나는 살아서.